여러분은 오늘 배심원 자격으로 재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종로구의 한 공원 숲속에서 발생했습니다. 구독자 삼백만 명을 보유한 유명 크리에이터인 이승조가 변사체로 발견된 것입니다. 발견 당시 상태는 이러했습니다.
주전이 있었는데요. 칼로 자살을 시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만진 것이 피고인의 옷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원재영, 사실을 말해. 원재영! 사실을 말해!
살해 동기가 충분했어요.
저는 반대로 무죄라고 생각해요.
연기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뭐 씨 웃음도 들어갔어요.
아, 왜 그래? 다 왜 다 뒤에서 다 그래 왜? 아.